안녕하세요. 마음으로청지사 이중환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이 로고 있잖아요. 이거 캡컷 로고인데요. 제가 이제 우연치 않게 그냥 애니메이션을 적용시킨 내용을 인트로에 집어넣었는데 어느 분이 보시고 이걸 어떻게 하는지 좀 궁금해 하시는 분이 계셔서 아주 간단하지만 잠깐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영상이라고 치겠습니다. 영상이라고 치고 여기 안에 제가 이제 크로마키 인사말 로고를 이렇게 집어넣었죠. 이거 같은 경우는 클릭해서 누르고, 자, 오려내기에서 크로마키를 눌러서, 자, 컬러 피커를 찍고, 자, 강도를 높이면, 자, 이렇게 뒷부분이 이렇게 드러나게 되죠. 영상 뒷부분에. 그래서 이 부분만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이제 로고를 한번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고를 집으면 이렇게 조금 다 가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로고를 이렇게 조금 줄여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고, 제가 여기에다가는 보통 제목을 조금 집어넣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플레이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음으로청지사 이중환입니다.
저 굉장히 밋밋하잖아요. 근데 이제 요거를, 로고를 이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는 겁니다. 자, 로고를 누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로고를 누른 상태에서 동영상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을 누른 상태에서, 자, 이제 원래 처음엔 요 상태죠. 자, 없음에서 좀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이제 쓰리디, 뭐 큐브 이런 게 있어요. 저는 뭘 적용을 시켰냐면 큐브를 적용시켰어요.
안녕하세요. 마음으로 청지사 이중환입니다.
자, 근데 실제로 큐브를 적용시키니까 굉장히 좀 작잖아요. 그렇죠? 요거를 조금 더 약간 크게 만들어서 한번 다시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마음으로청지사 이중환입니다.
보이시죠? 자, 이런 모습이고 큐브 이를 한번 적용시켜 볼까요?
안녕하세요. 마음으로청지사 이중환입니다.
이건 약간 다른 모양으로 돌아가네요. 큐브 삼 한번 적용시켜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마음으로청지사 이중환입니다.
큐브 사 한번 적용시켜 볼까요?
안녕하세요.
자, 이런 모습.
마음으로 청지사 이중 안녕하세요.
큐브 오는 이런 모습.
마음으로 청지사 이중환입니다.
아, 제가 큐브 오를 적용시켰던 것 같아요. 큐브 오가 제가 처음으로 적용시켰던 어, 그 애니메이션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큐브 적용시키는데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